자, 일단은 색깔부터 보겠습니다. 일단은 색깔부터 뾰로롱. 아씨, 딴, 아, 그래도 칼은 안 나왔어. 그래 그래, 이 두 개의 목숨을 거는 거야. 여기에 오퍼 glitch 오퍼, 여기에는 아, glitch 오퍼는 안 나오나? 아, 빛감 오퍼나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돼. 괜찮아. 아직 아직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일단은 쓰레기부터 한 개. 하나, 둘, 셋. 좋아, 좋아. 여기 액, 그치, 그치. 여기서는 액데미지. 여기는 액데미. 보병도 오퍼레이터. 어, 괜찮아. 마무리 없지만 괜찮지 않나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할 수 있을 거야, 할 수. 자, 다음 이제 한다, 이제 한다, 이제 한다, 이제 한다. 제발. 제발.
Hello.
아직 괜찮아. 아직 한 개 남았어. 아직 한 개 남았어. 아직 한 개 남았어. 여기에 오퍼나 밴달 스킨이 있을 거라고. 오퍼나 밴달 스킨이. 내가 혹시 몰라서 브금을 두, 이것도 준비했어. 모르잖아, 못 될지. 이걸 키워놓고 있었어, 처음에는. 아, 이거 좋은 거 뜰까봐. 아, 설마 근데 그래도 <laughs> 괜찮은 거 나오겠지 했는데 무슨 또 가디언이냐고. 자, 오늘 방송. 아니, 아직 상점이 남았어. 아직 상점이 남았어. 아직 상점이 안해, 안해, 안해. 어, 오늘 방종. 오늘 방종. 오늘 방종.